네.
Is common assumption. 자, 흔한 가정입니다. 자, that에다가 뿅뿅뿅. 요 that은 뭐게? 이걸 잘 맞춰봐라. 어, 그렇지, 좋아. 아, 좋아. 어, 찬영.
관계. 동격.
동격에 대한 접속사.
오.
자, 뒤에 주어 be동사 PP로 해가지고 완전하게 나왔거든.
안 돼?
따라서 이거는 동격 접속사가 맞다. which 같은 거 쓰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하면은 바보.
망해요.
망하는 거지. 대학교 못 가. 자, 흔하다. 뭐가? 대부분의 vagrant birds가 일탈한 새들. 무리에서 떨어진 새들. 아, 이거 안타깝구만. 얘네들이 궁극적으로 죽을 운명이라는 게 흔한 상식이지. 그렇잖아. 아예 100마리 모여다니다가 혼자 이탈했어. 그럼 사실 웬만해서는 죽는 거야.
그래요?
당연하지. Aside from the rare case. 자, 근데 뭐 예외는 있어. 그래서 흔치 않은. 그래서 내가 rare의 동의어가 아니고 반의어 frequent를 쓰면 안 된다 해가지고 문제로 만들어 놨을까 한번 봐보고. 자, 흔치 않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 뭐하는? 이 개인이, 그러니까 개인이라기보다 이제 개새겠지? 개새라고 하죠, 개새. 이 개새가 are able to reorientate, 다시 방향을 잡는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데 그가 미쳤어. 천재야. 새 중에서도. 알고 보니까 새 대가리가 아니었던 거지. 어, 뭐야, 저기 있네. 다 쫓아가. 이런 경우라면 괜찮아. 당연하지. 그리고 return to their normal range. 일반적인 범주로 다시 들어오는 경우라면 괜찮겠지만 이 무리에서 이탈된다. 사실 그러면은 안타까운 거야. 일반적으로는 죽는 게 당연한 건데 아주 재밌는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야. 결국에는 말이야. Is also commonly assumed. 뭐? 흔히 여겨집니다. 자, 뭐가 여겨지느냐? 이 vagrancy itself, 이 무리에서 이탈되는 것 자체가 상대적으로 중요치 않은 거라고 여겨집니다. 아, 당연하지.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의 이동 경로 뭐 이런 거 우리가 연구하는 게 중요하지. 아, 얘가 이탈돼가지고 죽었어. 우리한테 별로 중요한 일 아니야. 어, 안타깝구만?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별로 중요치 않은 생물학적 현상으로 본다 이거지. 근데 2번 이거 undoubtedly 의심할 경우 없이, 여지 없이 사실이야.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 그냥 대부분은 그런 거야. 이탈되는 새는 우리가 연구 가치도 없어. 죽으면 끝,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 뭐 때문에? The most likely outcome. 가장 가능성 있는 결과물은 뭐 주어진 요 이탈된 것에 대한 사건에 있어가지고요. 뭐기 때문이다. The individual, 이 개새가, 이 개별 새가 fail to, 실패한다라는 거야. 충분한 자원을 발견하는 것을. 결국에는 그러다 죽을 거 아니냐. 충분한 자원을 못 찾아. 배고파 죽는 거야. 그리고 노출될 거라는 거지. 뭐에? 자, 오늘의 1등 단어 W 5개짜리는 이거 흔치 않다. 이거 흔치 않은 경험이었고 나도 W 5개 처음 썼어.
그래요?
살기 힘드냐. 자, hospitable을 쓰면 안 돼. 내가 밑에다가 hospitable의 뜻이 뭐라고 썼냐?
그죠?
어, 쾌적한 친절한이거든, hospitable이.
어,
근데 이거 너무 좋은 어휘인 것 같아, 여기서. 이제까지 hospitable은 시험 많이 나왔지. 우호적인이라는 의미로 많이 나왔어. 친절한, 우호적인.
음,
근데 여기서 아마 환경이니까 쾌적한이랑 관련 있을 거고. 아, 이거 너무 좋으니까 꼭 기억해놔. 살기 힘든 환경 조건에 노출되기 때문이지. 그런 다음에 죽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가치가 없는 거야. 우리한테 연구 가치는 없어. 끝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여기가 반전이야. 자, 이게 답이었어. 그러나 there are many lines of evidence야. 많은 증거들이 있습니다. 보여주는 증거가 있다. 뭐를? 요 vagrancy가, 그러니까 이탈되는 것이 on rare cases. 그러니까 on rare occasion, 흔치 않은 경우에 극적으로 바꾼다는 거야. 운명을 요 개체군의 종의 그리고 전체 생태계. 그러니까 애가 이탈됐단 말이야. 근데 애가 거의 어떤 급이라고 해야 되지? 완전 대단한 놈이야. 세상을 바꿀 만한 새인 거지. 이탈돼 가지고 다른 데서 그냥 살아. 근데 거기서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거야, 얘가. 죽지 않고. 이러면은 생태계 운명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이런 흔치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야. 넘어가 봐. 그러니까 이제 그 3번에서 설명을 하지. Despite, 아, despite야. Being infrequent. 이 being이 동명사기 때문에 여기가 전치사 자리다. Although 쓰면 안 되고 despite 써야 돼. 그리고 당연히 frequent 쓰면 안 돼. 이건 진짜 흔치 않은 경우니까 드문, rare야, rare.
드물지만 이러한 사건이 매우 중요할 수 있대. 아, 여기 문법 너무 좋은데 이거는 문법으로 오늘 나오기 제일 좋은 부분일 것 같아서 진짜 다섯 개 써놓은 거야. 보여질 때. 시간의 관점에서 보여지는 거죠. 이거 viewing이냐 viewed냐 진짜 잘 나온다 이거. 이건 잘 기억해놔. 보여질 때야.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뭐 시간의 관점에서 자, 뭐하는 생태학적 진화적인 과정이 펼쳐지는. 4번 The most profound consequence, 가장 심오한 결과물은 이 이탈에 뭐랑 관련했다? Relate to the establishment, 확보, 수립과 관련있다. 새로운 번식지. 자, 얘가 이탈됐어. 그러면 일단은 죽는 게 일반적이야. 근데 엄청난 생존력이 있는 놈이 있다 이거지. 로빈슨 크루소 같은 새가 있을 거야. 거기에 딱 들어가. 그래가지고 번식지, 새로운 번식지를 얘가 그냥 찾아내는 거야. 그리고 새로운 이동 경로와 월동 장소까지 그냥 얘가 확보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흔치 않은 경우겠지. 근데 얘는 살아남는 거야. 그다음부터 이제 서바이벌 새가 되는 거지. 5번 Each of these can occur. 이것의 각각은 일어날 수는 있어. 그렇지? 서로 다른 메커니즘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또 여러 가지 빈도로서. 근데 they each, 이들 각각은 그들 자신만의 중요성이 있겠지. 매가 이탈되었을 때에 아마 새로 개척하는 중요성. 까마귀가, 참새가, 벌새가 아마 각각의 고유한 중요성을 아마 가지게 될 거야. 그러나 결정적으로 흔치는 않은 일이야. 왜냐면은 무리에서 이탈되면 웬만해서는 죽기 때문에. 자, 그런 내용이었어, 이거.